파월 발표인데 시장 반응입니다. 발표 전까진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인플레이션 압박, 고용 둔화로 금리 인하 기대는 낮아졌고 미 증시와 코인 가격은 하락세였죠. 그런데 한국 시간 팔월 이십이일 밤 열한 시 잭슨홀에서 파월 의장이 연설했습니다. 첫째, 노동시장 둔화를 강조했습니다. 고용 증가세는 예상보다 크게 꺾였고 최근 지표도 대폭 하향 조정됐습니다. 둘째, 물가와 관세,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로 일부 가격이 올랐지만 단기성, 일회적 영향이라며 큰 변수로 보지 않았습니다. 셋째, 연준의 독립성. 정치적 압박과 관계없이 모든 결정은 데이터에 근거해 독립적으로 이루어진다고 못 박았습니다. 넷째, 정책 프레임워크 수정. 팬데믹 이전 환경에 맞춰졌던 기존 틀을 지금 경제 상황에 맞게 바꿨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파월의 발언 직후 사실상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높게 받아들이며 시장은 폭등했습니다. 다우지수는 구백 포인트 가까이 올랐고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은 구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반등, 안도의 랠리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불안 속 착시일까요?